무리식입니다. 자, 무리식이 뭐냐 라는 것부터 설명을 하면은, 무리식은 여기 루트 안에 x가 들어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루트 안에 x가 들어가야 돼요. 무리식이고요. 어렵진 않아요. 음. 자, 여기서 무리식이 될 수 있는 조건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 이거 알아두십시오. 무리수가 될 조건은 근호 안에 있는 놈이 영보다 크거나 어떻다? 같아야 돼요. 예를 들면 루트 x 플러스 일이 무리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요. 맞아?
네.
근데 만약에 분모 이게 뭐냐면은 이런 경우죠. 루트 x 플러스 일분의 일, 알겠습니까?
네.
무리수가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답니다. 는은 안 붙어요. 분모가 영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예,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문제 보시면 일 번 무리수 값이 실수가 되도록 x의 값을 구하세요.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 마이너스 x도 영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통영역 구하시면 돼요. 이보다 크고 x는 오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공통영역 수직선을 구하시면은 이 이렇게 가고 오 이렇게 해서 공통영역은 예, 이부터 오까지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이 번은 아시죠? 이 번은 분자. 분자는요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지만 분모는 영 되면 안 돼요. 사 마이너스 x는 영보다 크다. 는이 붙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x는 일보다 크고 x는 사보다 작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렇게 해서 x는 일하고 사 사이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네.
자, 이런 거 알아두시고 루트의 계산, 여러분 무리식 계산은 솔직히 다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합차 공식이죠.
네.
예, 앞에 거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사가 되겠고 뒤에 거 제곱하면 루트 사라지는데 예, 합차 공식은 가운데가 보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지워져서 얼마만 남습니까?
사.
자, 이거는 아다시피 유리화 할 때 쓰는 거예요. 유리화. 유리화 엄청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되겠고, 어, 얘는 그래서 문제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문제 사백사십일 번 보시면 다음을 간단히 하세요. 자, 일단 이게 딱 봐도 무슨 화 해야 돼? 유리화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유리화 어떻게 해요? 제가 이거 한 번만 써드릴게요. 일단은 봐보세요. 루트 x 플러스 이에 플러스 루트 x가 되고 가로 씌우고, 예, 루트 x 플러스 이에 빼기 루트 x죠. 그 다음 x에 가로하고 요게 없었으니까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이에 빼기 루트 x를 이렇게 써주시고, 자, 얘 한번 유리화한 거 어떻게 나와요, 여러분? 앞에 거 제곱, 예, x 플러스 이가 되겠고요. 뒤에 거 제곱 x인데 가운데 빼기예요. 그래서 지워져서 분모는 얼마? 이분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위에 거는 그냥 이렇게 냅두셔요.
자, 그 다음 옆에 요놈도 유리화 하겠습니다. 루트 그냥 뭐예요? 숫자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도 뭐야? 루트. 그래서 여기도 x에 가라고 루트. 이것도 분모는 알다시피 앞에 거 제곱 x 플러스 이에 빼기 x가 돼서 x가 지워져서 분모는 얼마 똑같이?
이.
이분의가 되고 위에는 x의 루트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x예요. 됐어요, 여기까지?
네.
둘이 어떻게 하래?
네.
더하면은 예, 여기다가 더하겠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더하면 이게 지워진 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맞아?
네.
그래서 이분의는 쓰시고 얘가 몇 개 있어? 똑같은 게 두 개 있어.
두 개.
이엑스에 루트 x 플러스 이가 돼서 약분 해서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냥 숫자 계산하는 거랑 똑같이 계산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썼습니까?
네.
네, 썼으면
밑에 거 풀어요?
아니요. 여기 보겠습니다. 이 번. 근데 나는 눈치 깐 사람들은 알겠지만 여러분 우리 유리식 배웠을 때 얘는 플러스 오형이 뭐야?
아니요.
통분하는 것도 같은 방법이에요. 알겠어요? 통분해도 합차 공식이잖아요. 그죠? 얘 곱하고 얘도 어떻게 해? 곱하고 얘 위에 곱하고 얘 위에 곱하고. 알겠습니까? 좀 더 빨리 푸는 방법은 이런 것도 있다. 통분하겠습니다. 이런 거 같은 거. 이것도 원래 통분해도 돼요. 알겠죠? 앞에 거 분배, 뒤에 거 분배 합차 공식이지? 예, 그래서 x에 빼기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거 얘가 여기 없죠? 그래서 여기 위에다 곱하는데 어? 똑같은 게 있죠? 그래서 얘는 루트 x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일에 뭐가 돼? 제곱 더하기 얘도 요거 곱해야 되는데 똑같은 게 있죠? 루트 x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그래서 밑에 분모는 예, x 지워지고 일 되고요. 자, 제곱해봅시다. 앞에 거 제곱 x 마이너스고요. 둘이 곱한 거의 두 배. 이의 루트 x의 가로 x 마이너스 일 쓰시면 되겠고 둘이 곱한 거예요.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루트 사라지죠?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플러스 앞에 거 제곱 x 둘이 곱한 거의 두 배 플러스 이의 루트의 x의 x 플러스 마이너스 일 뒤에 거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보이죠? 지워지는 거 맞습니까?
네.
그리고 x가 몇 개? 총 네 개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이 몇 개? 두 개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음. 자, 여기도 밑에 있는 거 문제 풀어보는데요. 어려운 거 아니고요. 자, 이런 거 이제 사백사십사 번이 이제 그냥 문제집에, 야, 솔직하게 말하면 무리식은요, 시험에 안 나와요, 원래. 알겠습니까?
네.
예. 요거 일부터 대입하면 뭐죠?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일분의 일 맞아? 더하기 맞아요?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 무슨 화해야 돼 다?
유리화.
유리화 하시고요. 맨 마지막이 누굽니까? 루트 십육 빼기 아 플러스 루트 십오분의 일이에요. 여러분 이거 기억하시죠? 이거 유리화 하면 다 지워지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첫 번째 계산하면 맨 마지막 계산, 두 번째 계산하면 맨 두 번, 두 번째 계산입니다. 그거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거는 좀 나열해 본 다음에 지워보세요. 알겠습니까?
네.
네, 여기까지 힌트 드렸으니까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존나 시끄러네. <laughs> 자, 갑시다. 무리식의 값 두 번째입니다. 이것도요, 그냥 유리화 하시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유리화 한 다음에 대입해라. 근데 유리화 한 게 보다는 봐봐요. 통분하면 딱 좋죠.
네.
네, 그래서 통분하겠습니다. 앞에 거 제곱 일, 뒤에 거 제곱 빼기 x, 분의 얘는 얘가 없죠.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x 더하기 얘는 얘가 없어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루트 x. 루트 x 지워진 거 보이죠? 따라서 일 마이너스 x분의 이가 되는데 이제 x에다 뭐 집어넣어? 루트 이를 집어넣으세요. 유리화 하시고, 예. 얘는 앞에 거 제곱 일 빼기 이, 이에 가라고 일 플러스 루트 이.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이에 가라고 일 플러스 루트 이. 여기까지만 정리하시면 끝나겠네요. 자, 얘도 무슨화 시켜라? 유리화 시켜라. 예, 여기다가 뭐 곱해? 루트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x. 그 다음 루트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얘는 합차 공식에서 앞에 거 제곱 이 플러스 x, 뒤에 거 제곱 이 마이너스 x인데 빼기라서 분배하시면 이게 이가 지워지고 x가 사네요. 몇 x분의? 이엑스분의. 그 다음에 이거는 둘이 곱하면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앞에 거 제곱 이 플러스 x에 플러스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이의 루트, 여러분 이거 둘이 곱하면 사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이 마이너스 x, x가 지워지죠. 따라서 이제 x 대신에 뭐 대입해? 네, 루트 이. 그래서 이 루트 이에 그 다음 여기 계산하면 사 플러스 이의 루트 사 마이너스 여기 루트 이 대입하니까 이예요. 그래서 이 루트 이분의 예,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약분하시고 따라서 루트 이분의 아, 이 플러스 루트 이고 또 한번 유리하면은 이분의 음, 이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돼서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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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적으로는 일 플러스 루트 이가 정답이 됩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 무리식 부분은 시험 문제에 나온 적이 없어요. 예. 나왔다 하더라도 그냥 되게 쉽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거 문제 풀어보시고 잠깐 실력 문제 잠깐 보겠습니다. 실력 문제는 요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건데, 이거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루트 삼으로 고치고요. 양변 제곱하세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삼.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얼마예요? 이가 되겠고, 여러분 여기서 요 두 개 묶이죠? x로 묶입니다. 그래서 얘가 얼마라 그랬어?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일, 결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x 대신에 대입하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런 건 좀 알아두시고요. 나머지는 빨리 풀어보세요. 똑같습니다. 유리화해서 대입하는 거예요. 자, 무리함수입니다. 자, 무리함수는 좀 설명을 한, 한 번에 써드릴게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한 번에 쓸 테니까 한번 보시고. 무리함수는 기본 형태부터 좀 설명해야 돼요. 무리함수는 x축하고 y축이 있었을 때 총 네 가지 방향으로 갑니다. 예, 어떻게 네 가지 방향이냐면, 일단 기본 형태는 y는 루트 에이엑스. 어, 지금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x 앞에 부호랑 이 루트 앞에 부호를 잘 보셔야 돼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지금 현재는 a는 양수라고 보셔야 돼요. 알겠죠? 얘는 플러스, 얘도 뭐야? 플러스죠? 예, 그럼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 방향이 영 콤마 영이에요. 무조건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y는 루트 마이너스 에이엑스. 자, x 앞에 뭐 붙었어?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습니다. 뭐 붙어? 마이너스. 이럴 땐 그래프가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그래프 방향이 이렇게 돼요. 그래프 모양이 왜 이래. 여러분 이 모양 방향 잘 아셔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에이엑스예요. 그래서 얘는 둘 다 보면 마이너스 붙었죠? 앞에도 x 앞에도 마이너스, 루트 앞에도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 루트 앞에만 마이너스 붙었을 경우 얘는 그래프 방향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방향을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부호 잘 보시고, 알겠습니까? 어, 정의역, 치역, 공역을 참 써볼게요. 여러분, 정의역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얘는 정의역 같은 경우는 x는 영을 기준으로 해서 다 오른쪽에 있죠, 그래프가. 그죠? 그래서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 다음에 치역은 예, 다 위에 있죠, 그래프가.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예, 정의역 같은 경우 다 오른 왼쪽에 있어요. 그래서 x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다 위에 있죠? 그래서 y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 얘는 둘 다 영보다 작죠? 그래서 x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y도 영보다 작습니다. 아래에 있죠? 얘 같은 경우는 x는 영보다 크지만 y는 영보다 작아야 되죠. 예, 이렇게 정의역, 치역 다 다릅니다. 이게 정의역이고 치역입니다. Y가. 음, 무리함수는 뭐 크게 별 중요한 건 없는데 이 그래프 방향, 지금 총 네 가지 방향으로 움직이죠. 이걸 그래프를 잘 그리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동에 대해서 배우죠. 이동. 이게 기본 형태면 어, y는 루트에 예, a의 가로 x 마이너스 p 플러스 q꼴인데 바로 요게 x축 이동이고 얘가 y축 이동이에요. 얘가 x축 이동, 얘가 y축 이동인데 이거 어떻게 그립니까? 우리가 원래는 기본 형태가 영, 영을 지나는 그래프인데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해서 여기에 점 찍고, 자, 여기 부호가 부호를 잘 보는데 얘는 플러스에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방향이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얘는 정의역이 어떻게 되냐면 x는 p보다 크다죠. 치역이 어떻게 된다? Y는 q보다 크다. 이렇게 방향에 따라. 이거는 그래프 방향 따라 다르기 때문에 방향을 알아보시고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꼭 그래프를, 무리함수는 꼭 뭘 그려라? 그래프를 안 그리면은 X 돼요. 그래프를 꼭 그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 특징이 좀 보면은 여러분, 무리함수의 특징은 여기 어떠한 엑스 원이 있고 여기가 엑스 투라고 한다면 하나의 하나 값을 가져요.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에요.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하나 값을 가지니까 여기 딱 보면 가장 낮은 값, 가장 큰 값이 보이죠. 이게 또 최대 최소랑 연결됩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형인데, 예, 이런 거예요. 예, 일반형은 y는 루트 ax 플러스 b분의 c인데, 여러분 이건 어려운 게 아니라 여기 부분만 a로 묶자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x축 얼마만큼 이동했고 y축 얼마만큼 이동했고 이런 거는 이렇게 바꾸는 거 연습은 어렵지 않다 이거예요.
쌤 마지막 시는 그
Q요, Q. 예, Q랑 같아요. C는 안 묶여요. 루트 안에 있는 등호를 묶으면 돼요. X 앞에 있는 숫자로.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그래프는 어떻게 그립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Y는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에 플러스 일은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 x 앞에 뭐 붙었냐? 이 붙었지? 그래서 이로 묶으세요.
그래서 얘가 이제 몇 콤마 몇이다? 예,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대충 마이너스 이하고 일을 해는 이 점을 찍고, 자, 이제 점 찍고요. 여기가 이고요. 여기 뭐 플러스죠? 여러분 플러스 플러스면은 요 방향. 예, 그래서 요렇게 그리셔야 돼요. 알겠죠? 예? 그래서 만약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붙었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었어. 오케이? 그럼 어떻게 그려야 돼? 요렇게 그리면 안 되고 마이너스 일 때는 요렇게 그리셔야 되죠. 방향을 잘 보셔요. 알겠어요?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용은 역함수인데요. 예, 역함수 내용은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무리함수에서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러분 역함수 구하는 방법으로 구하셔야 돼요. 역함수 구하는 방법 까먹었죠? x에 대해서 정리하고, x에 대해 정리, x만 남겨 다 넘기고, 두 번째 x하고 y를 교체합니다. 이거는 이제 좀 이따 나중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함수에 대한 교점 내기가 있어요. 우리가 아시다시피 루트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죠. 에프엑스가. 교점은 아다시피 이게 중요한 거지, y는 x에 대해서 항상 대칭입니다. 역함수는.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f inverse. 여러분 교점이라는 건 바로 요 두 개의 점이에요. 요 두 개의 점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하면은 원래는 f랑 f 인버스랑 같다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자. 예. 검정색이랑 빨간색의 교점이랑도 같죠? 그래서 에프엑스랑 누구랑 같다? x랑 같자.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이따가, 예, 어차피 다음 시간에 한번 볼 거니까 이거는 자, 설명, 설명만 좀 써놓으세요. 자, 여기까지 설명되신 분들은 정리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세요. 한 장 넘겨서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여기서 이제 삼에 아까 전에 했지만, 예, 요거를 그래프라 루트에 삼으로 묶죠. x 플러스 삼, 일 플러스 일에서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찍고, 여기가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 방향 이쪽으로 이렇게 그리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바로 문제로 갈게요. 페이지, 예, 넘겨서 사백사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그리세요. 왜 그러냐면 그래프 모양에 따라서 정의역, 치역이 방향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거 알아두셔. 자, 얘는 묶을 필요도 없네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x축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y축으로는 오만큼 찍고요. 방향 x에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 방향은 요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럼 정의역은 어떻게 됩니까? 정의역은 지금 x를 기준으로 해서 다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x는 삼보다 크더라. 치역은 오보다 다 위에 있죠? y는 오보다 크더라. 이렇게 해서 정의역, 치역 구합니다. 자, 요런 것도 옆에 이로 묶어야 돼요. 자, 그래서 x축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그려서 점 찍으시고, 야, 여기 봐봐. 얘는 x는 플러스지만 얘가 마이너스죠. 그래프 방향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정의역 어떻게 됩니까? 정의역은 이쪽에 그래프 빨간색이 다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고 y는 마이너스 이로 다 아래에 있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게 어, 작다. 이렇게 표시, 표시하면 됩니다. 이해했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그래프 모양 받치고, 자, 그래서 그래프 그리시고요. 예. 밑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이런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거 묶어야 되죠. 이의 엑스 마이너스 오. 야, 정역이 이거, 이거야. 얘가 영 되니까 무조건 얘가 오야. 치역이 뭐예요? 비예요. 얘가 사래잖아. 이게 사예요. 너무 쉽잖아요. 그죠?
네.
이것도 봐봐. 오로 묶기 전에, 야, 정역이 마이너스 이래. 여기 보면 오로 묶었을 때 x 플러스 오분의 a인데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a가 마이너스 일 나왔는데 a는 얼마야? 오죠. 맞아요?
네.
누구 지난다고 돼 있잖아. 대입하면 되잖아. 맞아? 이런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팍팍 대입하시고 빨리 구해보시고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여러분, 얘의 그래프가 얘의 그래프를 무슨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했냐 물어보는 거죠?
네.
아니, 너무 쉽잖아요. 루트로 묶고 삼으로 묶으시고 끝! 여러분, 요 x 앞에 있는 a는 바로 삼입니다. 그래서 a는 삼이 되겠고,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아니요.
마이너스 y축 방향으로는 이만큼. 다 더했을 때 얼마? 삼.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어 그렇죠. 하면 되겠고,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게 평행 이동 또는 대칭 이동에서 될 수 있는 거 찾아라. 여러분, 이거는요 x 앞에 있는 계수가 같아야 돼요. X 앞에 얼마야? 일이지? 그 일. 오케이, thank you. 어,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일? 여러분, 대칭이라는 말 때문에 x에 마이너스 붙여 상관없어요. 알겠어요? 만약에 대칭이란 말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얘도 돼요. 근데 이 새끼 봐봐. 사분의 사지? X 앞에. 얘 돼, 안 돼? 안 된다. 이런 거예요. 되게 쉽죠?
네.
나머지 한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최대 최소 문제인데요. 이거 최대 최소 문제 너무 쉬워요, 여러분. 어, 제가 몇 대 몇 대 영이랬죠? 무리함수는? 일 대인데 하나에 하나 값을 가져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프 모양을 일단 미리 그리셔야 됩니다. 얘는 사의 x 플러스 이가 되겠고, 대충 그리세요, 대충. 자, x축을 얼마만큼 이동해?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k를 몰라. 그냥 k는 대충 찍어. 자, 그래프 방향 보세요. 플러스 플러스. 그래프 방향 이렇게 그려집니다. 마이너스 어디 있어? 여기 있네. 마이너스 일. 이는 어디 있어? 대충 여기 있겠지? 누가 제일 높냐?
이요.
이지? 끝났어요. 이 대입하세요. 여기다가. x에다 이 대입하면은 어, 십육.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사 더하기 k죠. 그때 최대값이 얼마래? 오. 따라서 k는 얼마? 일. 아, k가 일이래요. 최소값은 x에다 뭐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사, 이. 이 더하기 일은 얼마?
삼.
네, 삼. 잠깐, 이 더하기 일인데 뭐가 잘못, 아, 맞죠? 네, 삼. 해서 최소값 나왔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대충 모양 그래프 그리시고 대입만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예. 그려보세요. 빨리. 밑에. 자, 다음 문제 육 번입니다. 자, 얘는 우리 그 표준형만 외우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시죠? y는 루트 a에 x 마이너스 p 플러스 q꼴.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여기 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죠. 예, 그놈이 바로 p하고 q예요. 그래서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a에 가라고 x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아니 선생님 이거 a는 어떻게 구해요? 지나는 점이 있어요. 영 콤마 이 지나죠? 예, 영 콤마 이를 대입합니다. 영하고 이 대입하면은 넘어가면 삼은 예, 루트 삼 에이, 따라서 a는 얼마? 삼. 그래서 a 대신 여기다 삼 대입하시고 전개. 따라서 삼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 따라서 에이비씨는 삼, 구 마이너스 이, 십일 이렇게 해서 정답이 끝나죠. 그런데 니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원래 이제 육, 사백육십이 번이나 사백육십삼 보시면 그래프 방향을 보시는데 실제 시험 문제는 이게 없습니다. 알겠어요? 실제 시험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는 얘가 없다고 보셔야 돼요. 네. 그런데 니들은 여기서 방향을 보셔야 되는데 y는 뭐라고 써야 돼? 일단은 y는 루트 a의 x 마이너스 플러스 일에 플러스 삼이라고 써야 되겠죠?
네.
근데 방향이 이렇게 됐지.
네.
이때 루트 앞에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이거 꼭 쓰셔야 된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지나는 점 나왔죠? 영 얼마? 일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a를 구합니다. 실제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 꼭 알아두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한번 꼭 풀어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재 빨리 문제 푸세요.
안 넘어가도 돼요?